아티스트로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보이넥스트도어 가졌습니다.
한류의 중심이자 아이돌의 아이돌인 김재중님은 국내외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여전한 한류 파워를 보여주며 그 명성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무대가 정말 꽉 찼는데요. 이영진님부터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설레는데요. 이런 멋진 상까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릴 분들이 정말 많은데 우선 저희 대표님, 저희를 늘 항상 진심으로 케어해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어도어 스태프분들, 저희 헤메 스태프분들, 매니저님들, 그리고 퍼디팀, 그리고 저희 멤버들 사랑해요. <laughs> 그리고 버니즈! Thank you so much, and we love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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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uch. And I can't wait to have another great year with you next year. Love you. Thank you, bunnies. We love you so much.
지금까지
뉴진스입니다.
Honey, Daniel, Honey.
나니, 나니, hi. 하니야, 민지야, 민지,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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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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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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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K컬처 발전에 큰 기여를 한 AAA 대상 올해 팬덤 스타랭킹 King of King 영광의 수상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2023 Asia Artist Awards, the Grand Prize, Fandom of the Year, Star Ranking King of King. 김영구.
Oh my God. Yung table ng newjeans na lalaglag, be.
자, 임영웅님과 영웅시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서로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유명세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팬들이 직접 최애 스타에게 투표해 순위 결정한 지는 스타랭킹에서 스타 왕중 왕 74주 연속 1위라는 눈부신 기록을 만들어내며 국내 대표 팬덤으로서 절대적인 팬 화력을 보여줬습니다.
영웅시대와 임영웅님의 기록은 어디까지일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올해의 팬덤 수상을 축하드리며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임영웅입니다. 아, 너무 행복하네요. 상 이름에 이렇게 팬덤이라는 문구가 들어가니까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Sa muntik na namang malaglag.
우리 영웅시대 덕분에 제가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오늘 여기 와주신 우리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Ang mga batang iri talaga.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임영웅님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AAA 대상 올해 퍼포먼스 부문입니다. 범접할 수 없는 아티스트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퍼포먼스로 승화하며 전 세계에서 위상을 펼친 분이 바로 이 상의 주인공입니다.
The honorable winner of the Grand Prize, Performance of the Year, is this artist.
2023 Asia Artist Award, the Grand Prize, Performance of the Year.
타이틀곡 파이팅 해야지는 부석순만의 개성 있는 퍼포먼스까지 더해져 각종 글로벌 차트를 석권하며 폭발적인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부석순! 안녕하세요, 부석순입니다.
Ang biktima, ang mga suspect.
진짜로 부석순은 생각도 못했고요. 정말 캐럿분들 생각하면서 무대를 준비했을 뿐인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부석순이 대상은 진짜 생각이 못했고, 네, 어우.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같이 보시고 물어 모두 마시기. 자, 여기서
뉴진스도 파티! 조용히가 파티! 다 같이 파티! 아, 파티! 아, 파티! 아, 파티! 아, 오늘 너무 길었잖아. 파티! 파티! 앵콜 수선수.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바로 놀자! 하나, 둘, 하나, 둘, Let's go!
2023년.
What's your ETA? What's your ETA? 改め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오늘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설레는데요. 이런 멋진 상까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릴 분들이 정말 많은데 우선 저희 대표님, 저희를 늘 항상 진심으로 care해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어도어 스태프분들, 저희 헤메 스태프분들, 매니저님들, 그리고 퍼디팀, 그리고 저희 멤버들 사랑해요. <laughs> 그리고 버니즈! Thank you so much, and we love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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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uch. And I can't wait to have another great year with you next year. Thank you, Bunnies. We love you so much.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또 계속해서 통하고 있는 음악에 대한 진심인 것 같은데요. 그 모습 계속해서 잃지
사상 최장기간 차트인
슬픔 속에 남는
뭔가 뿌듯하고 약간 두근두근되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자, 그럼 계속해서 AAA가 주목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에게 수여
Oh my God, ayan na sila.
진중하고 듬직한 매력부터 웹드라마, 방과 후 전정활동 속
화제 최초로 빌보드 톱 소셜 50 아티스트에 진입했던 저스틴 올해 발매한 공개로 빌보드 월드 디지털 최고 차트 8위를 차지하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발라드는 물론 팝, 힙합, 락, 펑크 등 다양한 장르로 스펙트럼을 넓혀온 현영님은 Do or Die를 통해 첫 EDM 장르까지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 트렌드를 선도했습니다.
국민 랜선 남친으로 불리며 매 작품 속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낸 안효섭님은 연이은 작품 흥행에 성공하며 아시아를 대표하는 대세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로커장인 이준호님은 JTBC 킹더랜드 방영과 동시에 드라마 부문, 배우 부문 모두 화제성 지표 1위를 휩쓸며 안방극장을 열광시켰습니다.
뉴진스부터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렇게 핫트렌드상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정말 많은 분들께 매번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도 정말 느끼면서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를 위해 항상 노력해주시고 그리고 챙겨주시는 민희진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어도어 구성원분들과 스태프분들까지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버니즈 분들도 버니즈 분들 덕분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정말 항상 고마워요. Hey, Bunnies! I would just like to say how grateful and honored we are to be here standing on the stage with all of you in front of us, and we are so grateful for your endless love and support. We love you so, so much. Thank you. 그럼 지금까지 뉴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ewjeans, newjeans. Because my daughter love newjeans.
Thank you so much for your interview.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각국을 대표하는 배우분들과 말씀 나눠봤는데요.